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국 교회는 그 어떤 나라, 그 어떤 시대보다도 정말 많이 받았음을 인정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받은 우리가, 교회가 예수님 자리에 있는지 생각해 보자는 말씀을 드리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아홉 번, 아홉 주에 걸쳐서 한국 교회를 주제로 설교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 주제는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한국 교회, 그리고 오늘 첫 시간으로 자기 자리로 보는 자기 모순, 회개 제목으로 삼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엄청난 말씀을 주셨고 수없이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셨죠. 근데 그 기적들이 거듭될수록 놀라다 못해서 이제는 이성적인 고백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아, 다윗의 자손이 바로 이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렇게 백성들이 이성적인 판단을 하기 시작하자 시급한 사람, 위급한 사람들은 바로 기득권자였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죠. 그래서 바로 이런 여론을 초기에 뿌리 뽑고자 예수님께 달라들며 하는 근거로 된 말이 뭐였냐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사람은 귀신의 왕이다. 귀신의 힘을 빌어야 된다. 이런 이들의 생각을 아신 예수님께서 드러내놓고 이들을 꾸중하시죠. 귀신, 왕이 귀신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거예요. 자기 집안 싸움이 되는데 이게 말이 되느냐. 예수님은 한마디로 지금 뭐라고 하냐, 너희는 지금 자기 모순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이 촉발된 이유는요, 자리 잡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기적이 반복되고 커지자 이제 평범한 백성들도, 지금까지는 기득권자도 종교 지도자들 말을 들었는데 예수님의 자리에 서야 되겠네라고 자리 잡기, 하나님 편으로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 이 순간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을 막아서는 겁니다. 심지어는요, 오늘 본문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에게 이렇게 속을 보임을 당하고 패배를 하자 아예 이제는 예수님께 달려듭니다. 들통난 자기 모순에도 불구하고 더 큰 기적을 보여달라고, 더 큰 역사를 보여주면 우리가 회개하고 믿겠노라고 고집스럽게 버티는 한국 교회 같지 않습니까? 이를 어찌하면 좋습니까? 교회 유익을 찾다가 하나님의 자리를 잃고 말았습니다. 자기 자리가 없는 한국 교회, 편을 가르고 싸우다가 결국 자기 모순에 빠져서 자기 자리가 거짓임을 드러내고 말한, 이게 바로 한국교회 현실입니다. 모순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것이 함께 있을 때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가 서면 다른 하나는 설 수 없는 것. 서로 다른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반대되는 것인데 덮고 타협하여 함께 있는 것이 그게 모순이에요. 여러분, 이런 모순은 어디서 비롯된 것일까요? 모순은 바로 욕심에서 비롯된 겁니다. 우리가 이 자리든지 저 자리든지 선택하지 못하는 것은 둘 다 잡으려고 하는 욕심 때문이에요. 교회 안에서 직분도 세상에서의 돈도 같이 잡으려고 하니까 이 욕심 때문에 모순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로 정하기 전에는 모순이 풀리지 않아요. 이게 어렵죠. 그러나 적어도 감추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는 마음이 됩니다. 위선과 모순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한국교회의 해결책이 뭘까? 예수님은 바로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 요나의 기적밖에 없다. 십자가와 부활밖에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다른 방법이 있었다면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아버지도 아들도 요나의 기적밖에는 사람의 위선과 자기 모순을 해결할 방법이 없음을 알고 계셨죠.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 한국 교회, 아니 우리 교회, 아니 우리 자신이, 저 같은 목회자들이 죽으려고 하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넘지 못하는 거예요. 죽어야 다시 삽니다. 죽는 것이 기적이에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살려고 발버둥 쳐요. 죽는 기도가 시급할 때 기도만이 아니라 노력해야 됩니다. 안과 밖이 하나가 되는 노력, 믿음과 삶이 하나가 되는 노력. 힘들고 어렵지만 적어도 그 모순을 덮어버리지 않고 그 모순을 청산하려고 하는 노력. 다 포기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으려고 애쓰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한국교회, 오늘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오늘 또 응원하고 계십니다.